그럼 제가 이 앱에 들어가가지고, 아니, 맵에다가 여기다가 노치의 띄고 신전이라고 쳐주세요. 들어가시면 이렇게 한 개가 있어요. 이 사람 진짜 대박이에요. 짱.
명이랑 마찬가지. 제가 아무리
들어가가지고 와, 나 계속 시켜먹거든요?
뭐를?
그것 좀 싸고 올게요. 그 큰 거 아니고 작은 거.
나 오늘 콜라 드시나?
야, 이거 큰 거 아니고 작은 거.
아, 제가
오땡 싸고 왔고요.
마시면 되지.
동훈이 다
동훈아,
여기다가
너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? 아빠 사이다 콜라 사러 갈 건데.
아니 둘이 보내.
짱이야.
싫어요.
너 아이스크림 안 먹어 그러면? 너 아까 먹는다 했잖아.
아니 근데
왜?
지금 나가시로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
아니 내가 콜라 한 개 나도 먹어야 돼.
아니 저 아까 아이스크림 먹어.
할머니, 그리고 할아버지는요?
아, 이따 가져요. 할아버지 뭐
동훈, 지훈, 아빠 나갈 때 올 건데 콜라 사갖고 올 건데.
걱정이 쟤도 안 먹는데?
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신전인데 이쪽으로 스폰이 돼요. 리셋 버튼이고 여기서 금을 이렇게 퍼뜨려주세요. 안 퍼뜨리면 그건 낭비예요.
두 개 사, 두 개. 어머니 집에 사이다 집에 콜라 뭐 사이다 아니면
이렇게 한 다음에 금괴만 넣으세요. 금괴가 아니면 작동을 안 해요. 이렇게 이렇게
아무거나
아니야, 그 사이다 큰 거 하나하고 콜라 큰 거 하나 사.
있죠. 근데 이렇게 철지검을, 아, 잠깐, 나중에 리셋하고 보여드릴게요.
어디 동훈이?
일단 이렇게 올라가서 또 이렇게 금괴를 넣으면 이렇게 문이 열려가지고 이쪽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발판이 있는데 이걸 밟고 가면은 노치 있는데 울면은 꽝! 돌아 못 가요. 근데 얘가 울지 않으면 다이아나 에메랄드가 와, 와, 오, 내려가지고
동훈아, 이따 할머니 왔을 때 동훈이가 에스코트 해드릴 거지?
걱정하지 마.
그래가지고 제가 랜덤으로 되는 건데 모르 저장을 눌렀네. 다시 들어갈게요. 보고 뭐 들어왔다 나갔다. 근데 원래 이게 PC 버전에만 있었는데 P 버전으로 또 만드신 거예요. 이거 똑같이 대박이죠?
지가 알아서 다 한다고.
자, 공중에 날아서 볼게요.
10만 원 막 애들 돈 넣고 막.
명예홀사 알린한테 이렇게 찹니다.
돈 500.
이렇게 와, 이 회로를 PC에서만 만들었었는데 PC를 또 만드신 건데 말이 됩니까?
10월 6일이에요. 그때 되면은 뭐 쟤네들 뭐 등록비 뭐 한다고 내줄 돈 못
이게? 와, 이게 대박이십니다.
예?
계속 열려 있을 거 아니에요? 쭉 가가지고 버튼 리셋 땅!
그때
닫히지.
재개발이 확정.
일단 이걸 하고 싶으신 분은 이 앱을 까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여기 스토어에 들어가셔서
해놔야 되는데 아직 당장
마인크래프트 치신 다음에 내려가시다 보면 이게 있어요. 이거 까시면 돼요.
중요한 거는 난 그런 거 뭐 신경 쓰지 마.
요거 까시면은 이렇게 맵을 까실 수 있어요. 맨날 여기서 깔아가지고 친구들이랑 게임을 하거나 그런 거예요.
전세 좀 올려주고
덤덤님이랑 저번에 했었죠. 리셋 버튼을 눌렀으면 다시 가요.
내가
운이 좋아야지. 제가 이거 한 번밖에 못했거든요.
저 처음 때 얘기 다음 달에 산다던데요.
그건 된 적이 없어가지고
다음 달에?
이렇게 또 하면은, 아 맞다, 철제가 던져볼게요.
거기서 할 건 다 했는데 말은 안 하는데 나봐야죠.
일단 다음번에 하고. 노치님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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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까지. 와, 진짜 대박.
처음에는 안 온다니까.
이렇게 다이아와 에메랄드가 나옵니다.
그래서 장모님, 장인어른 기쁘게 축하한다는 얘기.
이렇게 가게 해줘요. 꽝이면은 울면은 못 가게 하고.
그걸 갖다가 이거
하, 진짜 크리에이티브 써가지고 가야 돼요.
지금 조마조마한 거예요.
마크 초보는 크리에이티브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, 아이고, 쭈쭈쭈. 리셋 한 다음에 이거 한번 이번엔 철제검을 던져볼게요. 금만 돼요.
몰라 있으니까.
에메랄드 광석이니까 안 열려요.
하면은 또 장에 판단
들어가 보면 이렇게 있죠.
그럼 뭐예요? 부모가 편해서 힘든 거지.
근데 여기다가 철제검을
처남하고 처남도
할 수 있는 거지.
던져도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
있기만 하고 내려가지 않아요.
동원이
다이아를 던져도
힘들어지고.
왜 힘들어져?
다이아는 되네? 다이아는 되네 또.
외삼촌 외숙모 다
안 돼.
책임이
저 죽을 것 같다.
왜 돈
와, 흡수만 되고 이게 나오지가 않아요.
아니,
내 다이아.
우리하고는 동 떨어진 사람들이지.
어떡하냐? 여기 있다.
처남딸이 처남, 집사람은 이왕 다니는데 쟤 동원지는 상관이 없어.
이렇게 되고, 안 나오거든요?
그거는.
이렇게 금을 이렇게 금을 하면은
처남이 그 전에 절대 애 안 간다 그랬어.
이렇게 열려요. 근데 잠깐만요.
근데 어떻게, 서로 이렇게, 뭐 이렇게
이쪽에서 이쪽으로, 일단 나가자. 일단 이건 나중에 미스터리를 풀고 일단은 가가지고 열렸으니까 나도 좋은 것일까?
그래도 부부싸움 느끼고 그래서 그거를 질 수가 없었지.
집사람 같은 성격이면 두 번 다시는 애 안 만들어. 아니 만약 첫째를 갖게 됐으면 집사람 성격은 두 번 다시 애 안 만들어.
뜨아!
왜? 그건 어차피 생리적인 게 아니라 유전적이에요.
네, 그럼 지금까지 노치의 신전 소개였고요.
첫째가 그랬는데 둘째,
영상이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제 집 마저 지을게요.
첫째가 그렇게 태어나면 우리 엄마가 그런 거야.
15분 그거 지켜야 되는데 조금만 지붕을 하고 문 달고 끝낼게요. 이 지붕만 하고 끝낼게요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이 지붕을 언제 하냐, 씨.
그냥
이 지붕,
그래, 한 잔만 더 먹어.
어. 홍보하고
와인 한 잔.
주무시면 되잖아요. 동훈아,
여러분 집은 나중에 짓도록 하죠.
할아버지 뭐 하세요? 한번 전화 한번 해봐.
그러면 안녕.